쌀이 울타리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도둑 영감을 사랑한 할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랑을 하는 건 자유이지만 도둑을 사랑하는 것은 드문 일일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길래 할머니가 도둑질을 하는 영감을 사랑했을까요? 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암행어사 박문수가 어느 고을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을에 어떤 도둑이 있는데 워낙 신출귀몰해서 관아에서도 잡지 못해 골치를 썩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박문수는 이것저것을 알아봤지요. 그 결과 다음에 도둑질을 당할 가능성이 있는 집은 최부자댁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최부자댁은 그 고을에서 아주 큰 부자였지요. 그래서 박문수는 최부잣집에서 도둑을 잡아야겠다고 생각하고 최부잣집으로 갔습니다. 박문수는 최부자를 찾아가 슬쩍 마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최부자는 깜짝 놀랐지요.
어, 어, 어사 또 어인 일로 오셨는지요? 소인은 남에게 해를 끼친 적이 없사옵니다.
자네가 무슨 잘못을 해서 온 것이 아니네. 최부자는 박문수가 자기에게 벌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고 하자 비로소 안도의 숨을 쉬었습니다.
하오면 무슨 일로 마패를 보여준 건지요?
이 고을에 와서 여러 백성들에게 들어보니 어떤 도둑이 있어서 근심이라고 들었네.
아, 그 도둑 말씀입니까? 에, 맞습니다. 관아에서도 포졸들을 풀어서 몇 박 며칠 동안 밤새 온 고을에서 잡으려고 해도 어찌나 신출귀몰한지 귀신처럼 사라져서 잡지 못했지요. 소인도 그 도둑 때문에 매일 노심초사하면서 걱정하고 있사옵니다.
그래서 그 도둑을 잡으려고 자네 집으로 왔네.
에?
그동안 도둑의 행적을 보고 판단해본 결과 내일쯤 자네 집에 있는 곳간으로 도둑질을 하러 올 것이 틀림없다고 결론이 나서 이렇게 왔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 수사에 협조를 해줘야겠네.
아니, 당연하죠. 온 고을 사람들의 근심거리를 없애주는 일인데 어찌 수사에 협조를 안 하겠습니까? 분부만 내려주십시오.
음, 그동안 도둑은 주로 잘 사는 집의 곳간에 들어와 양식을 훔쳐간 것으로 알고 있네. 그래서 도둑이 양식을 훔쳐갈 때 흔적을 남기게 하는 방법을 생각했네. 에? 그런 방법이 있사옵니까? 도둑은 지금까지 가마니 속에 있는 양식은 손대지 않고 가벼운 자루에 있는 것만 훔쳐갔더구만. 그것은 도둑이 가마니를 통째로 들고 갈 힘이 되지 않는 사람이라는 증거일세. 그래서 가마니보다 가벼운 자루만 들고 간 것일세. 어, 그런 추리를 하시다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내일 밤에도 도둑은 곳간에 있는 자루만 훔쳐갈 것이 분명하네. 그러니 양식이 들어있는 자루에만 작은 구멍을 뚫어놓게. 에? 구멍을요? 그러네. 구멍을 뚫어놓으면 도둑이 훔쳐갈 때 그 구멍 아래로 쌀이든 보리든 새어나와서 바닥에 떨어질 걸세. 그리고 아침에 그 떨어진 쌀의 흔적을 따라가면 도둑이 있는 곳이 드러날 걸세. 이야, 어사또 그거 정말 기가 막힌 묘안입니다. 당장 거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부자는 하인을 시켜 곳간에 있는 쌀자루에 모두 작은 구멍을 뚫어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박문수와 최부자가 보니 정말 곳간에서부터 쌀이 흘러나와 대문 밖으로 이어져 있는 것이 발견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박문수는 하인을 관아로 보내 포졸들을 데려오라고 시켰고 달려온 포졸들과 함께 쌀이 떨어진 흔적을 찾아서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흔적을 따라가 보니 그 집은 가난해서 찌그러져가는 초가집이었고 집에는 늙은 할멈과 손녀가 단둘이 가난하게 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박문수와 포졸들은 놀랐지만 마루에 최부자의 집에서 도둑맞은 쌀자루가 있으니 물증도 확실했습니다.
마루에 도둑맞은 쌀자루가 있으니 저 할멈이 도둑인 것이 틀림없다. 할멈을 체포해라. 예, 예.
아이고 나리, 소인은 남의 것을 도둑질한 적이 없습니다요.
그렇게 박문수는 할멈을 체포해서 관아로 끌고 갔습니다. 관아로 온 박문수는 어사복을 입고 할멈을 문초했고 고을 사람들은 드디어 도둑이 잡혔다고 하자 모두 관아로 와서 구경을 했습니다.
할멈은 듣거라. 고을 사람들의 물건을 도둑질한 죄를 지었으니 마땅히 그 벌을 받아야겠다.
아이고 어사또, 소인은 도둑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모르는 사람이 밤마다 양식을 마루에 갖다 놓아서 그냥 먹었을 뿐입니다요.
뭐야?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반성을 하지 않다니 포도청으로 끌려가야겠구나.
포도청으로 가면 죽음을 면치 못하게 되니 할멈은 울며 하소연을 했습니다.
아이고 어사또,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그때 구경을 하던 사람들 중에 어떤 노인이 튀어나오더니 엎드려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이고 사또, 소인이 도둑질을 했습니다. 소인이 범인이오니 저 할멈을 풀어주고 소인을 벌해주십시오. 뭐야? 영감이 범인이라고?
아니, 영감이 범인이라고요?
모두들 놀라는데 노인은 그동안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노인은 십 년 전에 마누라가 세상을 떠난 후에 홀로 살며 도자기를 굽던 도공이었습니다. 어느 날 고을에 이진사가 백자를 만들라고 해서 정성을 들여서 백자를 만들어 이진사에게 드렸습니다. 헌데 이진사는 도자기 값을 주기는커녕 먼지가 껴있다고 트집을 잡는 것이었습니다. 백자를 한양으로 상납해야 하는데 네가 백자를 잘못 만들어서 상납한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됐다. 그래서 오히려 내가 손해를 보게 되었으니 너희 집과 재산을 다 내놓아라.
에? 아이고 진사 나으리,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요?
그렇게 해서 노인은 도자기를 만드는 도요지와 살고 있던 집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렇게 되어서 먹고 살 길이 없어져가지고 도둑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어떤 집에 양식을 훔쳐서 어깨에 지고 가다가 저 할멈이 사는 집을 지나가는데 어린 여자애가 배고파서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머니,
그래서 마당으로 들어갔는데 방 안에서 저 할멈과 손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머니, 배고파. <laughs>
아이고, 보리쌀도 떨어진 지 벌써 보름이 되어가니 너 먹일 게 하나도 없구나. 너의 부모가 작년 장마 때 홍수에 휩쓸려 가서 죽지 않았어도 굶지 않을 텐데. 아이고, 불쌍한 내 손녀. 아이고.
그렇게 둘이 울먹이는 소리를 듣고 보니 도저히 그냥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요. 그래서 짊어지고 있던 쌀자루를 마루에 슬쩍 놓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낮에 가서 담장 너머로 이렇게 몰래 보니까 할멈이 제가 준 쌀로 밥을 해서 손녀랑 맛있게 먹으며 너무나 행복해하는 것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소인의 마음도 왠지 흐뭇해져서 다음부터 가끔 몰래 양식을 갖다 주었습니다. 그러니 소인이 범인이옵니다. 소인을 체포하고 할멈을 풀어주십시오, 사또. 명감의 하소연을 듣던 할멈은 그동안 양식을 줬던 사람이 영감이었다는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에다가 자기를 살리려고 자수를 해서 죽음을 각오하는 영감에게 그만 감동의 눈물이 흘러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여, 영감! <laughs> 그러지 마세요. 그동안 먹게 해준 것만도 고마운데 왜 저를 살리고 죽으려고 하세요? 어사 또 소인이 훔쳤습니다요. 소인을 벌해주세요.
할멈, 그러지 말아요. 할멈에게는 손녀가 있잖수. 나야 홀몸이니 죽어도 괜찮지만 할멈은 살아야 손녀를 보살피지요.
아이고, 영감.
박문수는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모든 사정을 알게 되었지요. 그래서 그런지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노인이 도둑질을 한 것은 분명히 죄를 지은 것이니 풀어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모두를 듣거라. 저 노인이 할멈의 사정을 알고 도와주는 착한 일을 한 것은 알겠다. 허나 도둑질을 한 죄는 어쩔 수 없다. 여봐라 사또. 저 할멈은 석방하고 노인은 모레 아침 포도청으로 압송해라. 예.
그렇게 어사가 판결하자 할멈은 가슴이 무너지는 듯 했지요. 자기를 도와준 사람이 포도청으로 끌려가 죽을 것이니 어찌 아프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랬을까요? 그날 밤 할멈이 보자기에 먹을 것을 싸서 감옥에 갇혀있는 노인을 찾아왔습니다.
저기, 이거 먹을 것 좀 싸왔어요.
아니, 할멈, 여기 오면 위험해요.
위험하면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나를 위해서 영감이 죽음을 각오한 것보다 위험하겠어요? 죄수에겐 하루에 죽 한 끼만 준다는데 얼마나 허기지겠어요. 어서 이거 드세요. 영감이 준 찹쌀로 만든 인절미예요. 그리고 이 막걸리는 저 간수에게 좀 나눠주고 갖고 온 거예요. 어여 드세요.
그때 간수가 바깥쪽의 눈치를 보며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에이, 할머니, 그 막걸리는 얼른 먹여요. 들키면 나 잘려요.
그러자 노인은 이틀을 굶다시피 해서 너무 배가 고팠던지라 떡하고 전 그리고 막걸리를 순식간에 먹었지요. 그리고 배가 부르니 겨우 세상이 제대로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어, 이제 좀 배가 부르네. 할멈 고마워요.
헌데 다른 집도 어려운 집이 있을 텐데 왜 저에게 여러 번 양식을 갖다 주었어요?
할멈 사정을 알고 보니 그냥 모른 척하기가 좀 그래서 그랬어.
나도 밤마다 양식을 주는 사람이 누군지 궁금했어요. 그런데 감쪽같이 사라져서 알 수가 없었지요. 헌데 이렇게 알게 되네요.
할머니가 그렇게 말하자 노인은 망설이더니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어려운 사람들에게도 주긴 줬지만은 한 번씩만 줬지요. 헌데 할멈에게는 여러 번 갖다 준 이유가 있었어요. 양식을 준 다음 날 낮에 할멈의 담장 밖에서 마당에 있는 할멈을 보고 좀 놀랐어. 왜냐하면 죽은 내 마누라의 얼굴에 보조개가 있었는데 할멈의 얼굴에도 양쪽 볼에 보조개가 있더구만요. 그래서 할멈이 마누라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할머니는 노인의 그 말에 잠시 당황했지만 이유를 알게 되자 쑥스러워서 자기도 모르게 얼굴이 붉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랬구려. 그러면 마음이라도 비치지 그러셨어요.
노인은 할머니에게 핀잔을 들을 줄 알았는데 할머니의 그 말에 속으로 놀랐습니다.
마음을 보여줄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요. 근데 나는 도요주도 빼앗기고 직업도 없고 집도 없는 도둑놈이니 그럴 수가 없었소.
도둑질은 안 하면 되지요. 그리고 직업이 없으면 어때요? 마음만 맞으면 서로 위하며 알콩달콩 사는 게 행복이지요.
노인은 할머니의 그 말에 그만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해져 오는 것이었습니다.
어, 정말이요? 그렇게 말해주니 정말 고맙소. 근데 그러면 뭐해요? 이제 포도청으로 가면 영원히 이별을 할 텐데.
에이그, 나한테 일찍만 말했어도 이런 일이 없을 텐데. 하늘도 무심하지. 아유.
그러면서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였지만은 헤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에 노인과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할머니, 면회 시간 끝났어요. 얼른 나가요. 안 그러면 나 징계당해요.
알았어요, 영감님. 저 이제 가요.
할멈, 고마워요. 잘 가요. 두 노인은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밤 할머니가 이번에는 솜으로 누빈 옷을 들고 와서 노인에게 줬습니다.
저기, 이거 받아요.
에이, 이게 뭐요?
한양까지 끌려가면 한 달이나 걸릴 텐데 밤에 얼마나 춥겠어요. 그래서 솜으로 누빈 옷을 만들어 봤어요.
노인은 그 솜옷을 받고 가정의 따뜻함이 몰려와 그만 또 눈물이 적셔져 오는 것이었습니다. <laughs>
왜요?
죽은 마누라 생각이 또 나서 그래요. 마누라도 생전에 추운 겨울이 오면 이런 솜옷을 해주었죠. 마누라가 죽은 지 십 년 만에 이런 정을 받아보는 것은 처음이라 그렇소.
에이그, 일찍 만났으면 여러 벌 해주었을 텐데.
이제 내일 아침이면 끌려가 죽을 텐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할멈, 할멈 마음만 받고 갑니다. 에이, 고마워요. 두 노인은 사랑하자 이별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 비극적 현실에 그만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간수가 시간이 다 되었다고 하며 할머니를 끌고 가자 두 노인은 눈물을 흘리며 아픈 작별을 했습니다.
영감님!
할멈. <laughs> 그런데 감옥의 뒤쪽에 있는 창문 밖에서 두 노인의 대화를 듣고 있던 사람이 있었으니 박문수였습니다. 아침에 포도청으로 압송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점검을 하고 있는데 농부 몇 사람이 관아로 찾아와 노인에 대해서 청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농부들은 말 그대로 찢어지게 가난했는데 자기들 집에도 누군가 양식을 놓고 간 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노인이 틀림없으니 제발 선처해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박문수는 노인에 대해서 더 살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래서 할머니가 노인에게 면회를 왔다는 보고를 듣고 감옥 밖에서 대화를 들어봤던 것이지요. 박문수는 두 노인이 아프게 이별하는 대화를 듣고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 박문수는 노인을 관아마당으로 불러와 다음과 같이 판결했습니다. 할머니도 고을 사람들도 모두 와서 봤지요. 모두들 듣거라. 저 노인이 도둑질을 했다고는 하지만은 이진사가 나쁜 짓을 해서 어쩔 수 없이 도둑이 되어야 했고 할멈뿐 아니라 가난한 백성들에게 양식을 갖다 주는 선행을 베푼 데다가 오직 부잣집만 도둑질을 했다는 점, 또 할멈을 살리기 위해 스스로 자수를 한 정상을 참작하여 판결하겠다. 포도청으로 압송하는 것을 취소하고 노인을 징역 이 년에 처한다. 다만 이 판결 확정일로부터 사 년간 집행을 유예한다. 박문수는 그렇게 집행유예로 판결했습니다. 집행유예이니 노인은 당연히 풀려나게 되었지요. 노인과 할머니는 서로 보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 영감님, 이제 살았어요.
할멈. <laughs> 노인이 석방되어 관아에서 나가고 모두 정리가 된 후에 박문수는 이진사를 체포해 왔습니다. 아이고 사또, 소인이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포박해서 끌고 왔는지요. 소인은 지금까지 살면서 남에게 탈 것만큼도 잘못한 것이 없사옵니다. 남에게 잘못한 게 없다고? 네가 가난한 백성들의 재산을 빼앗고 괴롭힌다는 것을 내가 잘 알고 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악질로 괴롭힌 것은 노인이 구운 도자기의 트집을 잡아 도요지를 뺏는 것도 모자라 집까지 빼앗고 인생을 망친 것이다.
어사또, 그건 소인이 한양에 상납할 백자를 제대로 만들어 놓지 못해서 오히려 소인이 백자를 보내지 못해 손해를 봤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옵니다.
그 이유가 백자에 티끌이 있는 것이더냐?
예.
세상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냐? 더욱이 티끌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것인데 그것을 트집잡아서 착하고 순박한 노인의 재산을 빼앗다니 네가 사람이냐? 너 때문에 그 노인이 먹고 살 길이 없어 도둑질을 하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온 고을 사람들의 근심거리가 되었다. 너 한 사람 때문에 온 고을이 난리가 났으니 그 죄를 물어 엄벌에 처하겠다. 여봐라 사또, 저 천하에 사람 같지도 않은 이진사를 감옥에 하옥하고 내일 포도청으로 압송해라.
예.
또한 이진사가 빼앗은 노인의 재산을 돌려주고 이진사의 남은 재산도 모두 이 고을에 어렵고 가난한 자들에게 베풀어서 나눠주도록 해라.
예. 아이고, 사또 억울합니다. 살려주십시오. <laughs>
닥쳐라!
그렇게 박문수는 노인에게 빼앗은 도요지와 집을 돌려주고 이진사를 포도청으로 압송했지요. 그렇게 되자 노인은 다시 도자기를 만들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노인과 할머니는 부부가 되어 함께 살았으니 늦은 사랑이라 그런지 젊은이들보다 더 깊이 사랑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도자기 일이 끝난 노인이 할머니와 그 손녀와 함께 저녁을 먹고 있네요. 할멈, 이렇게 모여 앉아 밥을 먹으니 사람 사는 것 같소.
에이그, 일찍 만났으면 진작에 맛있는 반찬도 해주고 목욕도 시켜주고 했을 텐데.
에이, 목욕을 시켜준다고?
다 늙어서 시켜주는데 뭐 별일이 있을라고요.
허, 내가 이래봬도 이팔청춘이요. 아이, 사고 나면 어쩌려고 그래요.
에이? 에이그 망측해라. 손녀가 들어요. 어여 식사하세요.
<laughs>
그렇게 노인은 할머니와 함께 손녀를 키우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별일도 다 있지요. 그러나 그런 와중에도 선행을 베풀다 보면은 그렇게 또 아름다운 인연이 되기도 하나 봅니다. 이번 이야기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에 영상이 새로 만들어졌을 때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